부정선거가 일어났다! 부정선거가 일어났다고요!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공산주의 사회 되는 거라고, 공산주의! 너희들 공산주의 사회에서 살고 싶냐? 공산주의 싫다고! 투표는 한국인이 하고 개표는 중국인이 하면 이게 무슨 우리나라 선거냐고! 여러분 아셔야 해요! 지금 공산주의로 개헌되고 있다고요! 4.15 총선은 부정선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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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누리는 자유가 영원하지 않다! 영원하지 않다! 영원하지 않다! 영원하지 않다! 이대로 가면 공산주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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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공산주의를 싫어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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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표는 한국인, 개표는 중국인, 말이 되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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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지금 4.15 총선은 부정선거가 이루어졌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이 아셔야 해요! 맞아요! 청년분들 모두 귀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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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누리는 자유가 결코 영원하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대로 가다가 연방제통일되면 우리는 북한처럼 될 것입니다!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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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4.15 부정선거 반드시 규명해야 합니다! 규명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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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15 부정선거 규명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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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4.15 부정선거는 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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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다!
사기다!
여러분들 관심 가져주십시오! 여러분이 하셔야 됩니다!
맞습니다!
저희는 공산주의가 싫습니다!
싫습니다! 싫습니다! 싫습니다!
최고다, 최고.
아, 아까부터 이렇게 뵀는데 젊으신 분인데도 어떤 끓어오르는 분노? 그런 게 있으시던데 어떤 부분에서 분노해서 이렇게 나오시게 된 건지.
저는 원래 1월 달까지만 해도 관심이 없었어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근데 갑자기 잠에서 깨어서 갑자기 기도를 시작했는데 너무 눈물이 나는 거예요. 우리나라를 생각하는데. 그러면서 나라에 대해서 지금 우리나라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막 조사하기 시작했는데 너무 진짜 우리나라가 진짜 공산주의화 되고 있는 게 보이는 거예요.
저도 그래요.
근데 공산주의가 되면 안 되는데 계속 공산주의로 가려니까.
저도. 조사를 해보고 알았어요. TV에서 듣는 대로 듣기만 할 때 몰랐는데 조사를 해보고는 알게 되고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이게. 종북이니 뭐 간첩이니 이런 말들이 비현실적인 건지 알았는데 조사를 해보니까 너무 다 맞는 거예요. 그게.
네네네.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아니, 저 기장에 여자 한 오는 사람 있잖아. 그 사람이 공정위원회에 그대로 있는 거고, 정영원이하고 내하고.
네네.
그래서 아까부터 지키봤는데 그 길에 다니시던 분들한테도 열심히 호소를 하시고 되게 용감하시다.
저도 계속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는데 모르는 거예요. 이 사실에 대해서. 우리나라가 계속 연방제 통일을 하겠다. 토지 공개념을 하겠다. 계속 공산주의로의 개헌을 시도하고 종교의 자유를 억압하고 신앙의 자유, 표현의 자유 완전 다 억압하는데 이게 무슨 자유 대한민국이냐고요.
네.
자유민주주의 사회에서 이게 가능하냐고요, 여러분. 이게 너무 답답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무엇
우리 청년들은 관심이 없어요. 인스타그램 보면은 먹는 거, 노는 거 그런 거밖에 안 올라와요. 결국에는 이거 이렇게 계속 진행되면은 이제 그것도 다 못하게 되는 시절이 올 거라고요. 진짜 청년들이 알아야 돼요. 자, 우리가 이 나라에 대해서 관심이 없으면 결국 그 피해를 우리가 다 보게 된다는 거 알아야 된다고요. 네.
혹시 어디서 오신 거예요?
저는 여기 살아요.
아, 여기 살아요? 여기 아, 더 잘 됐구나.
네.
이제 앞으로 계속 여기까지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네네네. 앞으로 참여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지나티비. 아, 지나티비. 지나티비. <laughs> 윤아TV 지를 바꿨어요.